안녕하세요. 힘드시죠? 맹가연 선생님. 자, 인천에 사시는데 삼재인데 금전운이 꽉 막혀 있어서 경제적으로 많이 힘이 드네요. 선생님, 풀이 부탁드립니다. 자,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삼재란, 그렇죠. 삼재에 돈을 벌면 많이 벌고, 삼재 때 대부분 뭐 열이면 일곱 여덟은 힘이 듭니다. 근데 제가 보기에도 작년, 재작년부터 조금 힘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일어날 텐데, 올해는 삼재, 나갈 삼재 사실 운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작은 일부터, 작은 금전부터 차곡차곡 정리를 하시고 작은 거를 잘 활용하시면 올해 후반기 9월 달쯤 되면서부터는 좀 풀려 들어갈 거거든요. 근데 제가 보기엔 기운이 없고 몸도 좀 썩 좋지 않고 어깨며 뭐며, 물론 이제 뭐 <laughs> 돈이 없다 보니까 이럴 수도 있는데 힘내세요. 9월 달부터는 조금 좋은 일이 있을 듯 합니다. 그러니까 힘내시고 일단 용기를 가지시고 하셔야 좋은 에너지가 자꾸만 이렇게 돌아다녀요. 나한테 스쳐서 바깥에 가서 이렇게 돌아다니지, 내가 정말 안 된다 하면은 그렇게 좋은 일이 별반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심기일전하셔서 기운을 내시는 게 좋겠고요. 하여튼 올해 후반기부터는 풀릴 거니까 그럼 내년을 기약하면서 올해는 힘들지만 작은 거를 잘 처리해 가지고 나가시면은 큰 것도 해결이 되리라 봅니다.